안녕하세요. 지방흡입을 연구하는 강남더MC 의원 원장 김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가슴 축소 지방흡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흡입으로 가슴이 축소가 될 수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많이 에, 좋아지실 수 있죠. 자, 보통 가슴이 커서 어, 불편하신 분들은요, 가슴이 크면 어, 무게중심이 뒤로 가기 때문에 에, 허리 통증이 올 수도 있고 어깨 결림, 목 디스크, 손 저림이 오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옷을 입어도 불편하고 옷태도 안 나고, 그 다음에 가슴이 커서 어릴 적부터 이렇게 하고 다니셔서 많이 예, 불편하신 분도 많고, 가슴골이 또 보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는 횡단보도에서 바삐 뛰어갈 때 가슴의 통증, 남의 시선 의식, 이런 것들이 불편하시는 모습들이 많이 관찰이 됩니다. 지방흡입으로 가슴이 축소가 될 수 있는지는 보통 가슴은 앞쪽으로 유선 조직이 있죠. 유선 조직이 자리를 잡고요. 뒤에는 가슴의 근육입니다. 가슴의 근육이 보이고 이 유선 조직과 가슴 근육 사이에는 지방이 모여 있죠. 어, 가슴 축소를 이쪽 지방에서 흡입을 하게 되면 피부가 울퉁불퉁해지고 이쪽은 지방이 많지 않아서 사이즈가 줄지 않습니다. 반드시 유선 조직을 건드리지 않고 근육과 유선 조직 사이에 있는, 어, 지방만을 흡입해서 축소를 하는데, 보통 순수 지방 이백오십 씨씨를 흡입하면 한 컵 반이 줄어요. 보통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 이상 나가시는 분은 한쪽당 오백 씨씨 정도 흡입을 하게 되면 한쪽당 오백 그램이 줄 뿐만 아니라 두 컵 정도가 줄게 돼서 굉장히들 만족스러워 하시고요. 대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이런 분들은 수술을 하고 나면 그동안의 서러움이 복받쳐서 우시는 분들도 많죠. 가슴 축소 지방 흡입은 절개를 해야 되는데 겨드랑이 속에 삼 밀리미터 정도 절개 부위 한쪽과 가슴 밑에 삼 밀리미터 정도 절개를 해서 유선 조직을 건드리지 않고 지방 흡입을 해서 어, 가슴 사이즈를 줄이는데, 보통, 어, 가슴 둘레가 십 센티미터 정도 줄 수도 있고요. 오백 씨씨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올라가냐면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가슴이 올라가. 그 다음에 절대 처지지가 않습니다. 처지지 않고 수술하는 게, 어, 제 장점이죠. 그래서, 어, 통증도 그렇게 많지 않고 수술 시간도 보통, 어, 한 시간 반, 길면 두 시간 이내로 수면 마취하에서 안전하게, 어, 진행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수술 뒤에 절대 가슴은 처지지 않습니다. 수술은 수면 마취로 진행하고요. 수술 시간은 한 시간 반에서 약 두 시간입니다. 수술 뒤에 멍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통증은 첫날은 좀 있고요. 물론 약을 드시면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둘째 날부터는 통증은 많이 완화가 됩니다. 압박복은, 어, 약 두 달 정도 입으시면 되고요. 수술 후 다음날 치료하러 오시는데요. 이 뒤로 실밥배로 병원에 오시면 되고, 그 뒤로는 사후관리 같은 건 하지 않으셔도 특별한, 어, 부작용이 없습니다.